모든 언어는 각각 그 소리와 구조가 달라서 다른 느낌을 주죠. 이태리어는 melodical하지만 독일어는 좀 딱딱해요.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 이 두 언어를 각각 사용할 때 성격도 달라 보이죠. 그럼 혹시 언어는 우리의 정체성에도 영향을 줄까요? 언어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각각의 언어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영향을 주는데, 예를 들면 주변 환경에 대한 인식, 시간 감각, 기억, 행동, 심지어 자아감까지 달라지게 하죠. 첫 번째, 인식. 각각의 언어는 똑같은 대상을 각자 다른 단어로 묘사하기 때문에 사물을 인식하는 방식에 영향을 줍니다. 이태리에서는 모든 사물을 남성과 여성으로 구별하지만 한국에선 그렇지 않죠. 이런 방식으로 언어는 공간 인식에도 영향을 줍니다. 쿡타요레라는 원주민 부족은 왼쪽 혹은 오른쪽 같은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 대신 방위, 즉 동서남북을 사용하죠. 이런 식으로요. 후추의 남서쪽에 있는 소금 좀 줄래? 그래서인지 쿡타요레 사람들은 초인적인 방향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시간 감각. 각 언어는 쓰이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는 사람들은 시간도 그렇게 흐른다고 생각해요. 아랍어나 히브리어를 쓰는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하죠. 파푸아 뉴기니의 아밀이라는 언어에는 과거 시제가 3개나 있어요. 오늘의 과거, 어제의 과거, 그보다 더 오래된 과거. 제대로 동사를 쓰려면 그 일이 언제 일어났는지를 정확히 떠올려야겠죠. 따라서 과거를 훨씬 자세하게 인식할 거예요. 세 번째, 기억. 어떤 아이가 꽃병을 깨면 영어로는 He broke the vase, 즉 그 아이가 꽃병을 깼어 라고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책임이 있다는 걸 분명히 하지만 스페인어로는 El jarrón se rompió, 즉 꽃병이 깨졌어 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환경을 더 탓하게 되죠. 바로 이 작은 차이가 큰 영향을 미쳐요. 연구에 따르면 스페인어처럼 사건이 우연하게 발생한 것으로 표현하는 언어권 사람들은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요. 반면 행위자의 의도를 강조하는 언어권에서는 관련자들을 훨씬 잘 기억하고요. 또한 재판 중에 영어처럼 행위자를 명확히 언급하는 언어가 사용되면 피고인에게 유죄가 선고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 해요. 네 번째, 행동. 각각의 언어는 그 언어권의 문화나 언어를 학습하는 상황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중 언어자가 사용하는 언어를 바꾸면 자신의 다른 측면이 활성화되죠.
연구에 따르면 스페인어와 영어에 모두 능통한 사람이 각각의 언어를 사용할 때 성격이 달라진다고 해요. 영어를 사용할 땐 친화적이었다가 스페인어를 사용할 땐 다소 신경질적으로 변한 거예요. 마지막, 자아감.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스스로에 대해 느끼는 감정에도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인 말은 보상과 자아인식에 관련된 두뇌 영역을 활성화해서 자신감을 올려주죠. 이런 방식으로 언어는 고통에 대한 인식에도 영향을 줍니다. 아픈 상황에서 이중 언어자들이 모국어에 더 가까운 언어를 사용하면 더 큰 아픔을 느낀다고 해요. 이론에 따르면 나의 정체성이 더 담겨있는 언어를 사용하면 신체 내부의 감각까지 더 강렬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 존재하는 7천여 개의 언어들이 우리 정신에 끼치는 영향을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분명 우리의 생각을 구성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영향을 주죠. 예를 들어 태국어로 자이는 마음이란 뜻인데 사람들의 특성을 표현하는 데 쓰여요. 친절한 사람을 자이디라고 부르는데 좋은 마음이라는 뜻이고, 인내심이 많은 사람은 자이옌으로 냉정한 마음, 관대한 사람은 자이광으로 큰 마음이라는 뜻이죠. 이 이론을 주장한 언어학자 벤자민 리 워프에 따르면 언어는 단순히 생각을 그대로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언어 자체가 생각을 형성하며 사고의 과정을 조직하고 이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른 언어를 배운다는 건 그저 새로운 말을 배우는 것만이 아니에요. 세계관을 확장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과 소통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한 개 이상의 언어를 사용하시나요? 그렇다면 언어를 바꿔서 사용할 때 여러분의 행동도 바뀐다고 느껴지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혹은 patreon.com/sprouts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 교육자료, 원본 영상이 필요하시다면 sproutsschools.com에 방문해주세요.